各位朋友，大家好，我是卜岩教授。我非常高兴在网络和 YouTube 的平台上跟朋友们大家一起学习学习，说一句中国话，我感到特别开心，特别愉快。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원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보원교수 중국어 한마디. 오늘은요, 제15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는요, 바로 祝你一路平安.祝你一路平安. 자, 여기서 一路平安은 먼 길을 떠난 사람에게 평안하라 라는 의미로 사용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 맨 앞에 祝你라는 단어가 있죠. 자, 祝你는 당신이 뭐뭐 하기를 바란다고 할 때 앞머리에 쓰는 표현으로 상대방을 축복한다. 즉, 祝你 뒤에 오는 내용처럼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뭘 바라느냐? 一路平安을 바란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쉽게 평안한 여행길 되세요 정도의 뉘앙스죠. 그래서 관용구처럼 쓰는 인사말이므로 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祝你一路平安. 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맞장구 중국어로 쓸 수 있을까요? 한번 보실까요? A, 저 가봐야 되겠어요 하면 중국말로 我该走了. 여기서 새로운 단어 该라는 단어가 새로 나왔네요. 자, 밑에 단어에 보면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전 마땅히 이만 가봐야겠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반박자 쉬었다가 편안한 여행 되세요. 자, 편히 가세요. 이런 말로 한마디 건네야 되겠죠. 그러면 祝你一路平安. 자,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죠. 자, 여기서 祝你 뭐뭇을 바란다. 당신이 뭐뭐 하기를 바란다. 이거죠. 一路平安 하기를 바란다. 그럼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편안한 여행 되세요 라는 뜻이죠. 자, 그럼 편히 가세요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祝你一路平安. 자, 마지막으로 밑에 단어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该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走 그럼 뭐예요? 가다 이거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祝 축원하다, 기원하다, 바란다 이런 뜻이죠. 자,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한번 살펴보고 끝나겠습니다. 祝你一路平安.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원교수 내 마음을 전하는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 감사합니다. 今天说到这儿，谢谢大家，再见。